저 참이슬 오리지널 하나 있나요? 네, 팡아 안녕하세요, 고팡입니다. 오늘은 장안동에서 인사드릴게요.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장안동 사거리에 위치한 전통 춘천 닭갈비예요. 짜잔! 여기 딱 오면은 펩시를 한 병 주십니다. 저는 닭갈비 2인분 매운맛으로 주문했어요. 그리고 우동사리 추가했습니다. 오늘은 참이슬 빨뚜! 식전주 갈게요. 잘 먹겠습니다. 짠! 아, 좋아요. 우동사리. 원래 닭갈비에는 우동사리가 진리예요, 진리. 일단 떡부터 먹어도 된다고 해서 떡 좀 넣어볼까요? 떡. <gasps> 떡 왜 이렇게 탔어? 쌀떡. 여기 닭다리살만 쓰셔갖고 아주 보들보들 야들야들 칼칼하니 맛있어요. 저는 일부러 매운맛 주문했어요. 근데 그렇게 맵지 않아요. 아, 우동사리. 어디까지? 우리 여러분들 춘천 닭갈비가 제일 유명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홍천 닭갈비도 진짜 맛있어요. 아, 언젠가 홍천에 가서 닭갈비 꼭 찍겠습니다. 춘천에서도 찍고 홍천에서도 찍고. 진저에일 하이볼. 사장님, 저희 이것도 하나 주세요.
뭐요?
하이볼.
드릴까요?
네.
여기 진저에일 하이볼이 심지어 큰 잔인데 출시 이벤트로 6,000원 하고 계세요. 크, 게이득. 어제도 하이볼 먹었는데 하이볼 요즘 너무 맛있어요. 너무 달달하긴 한데 그래도 맛있어요. 진저에일 하이볼. 아닌가 봐. 닭갈비는 춘천이었나 봐. 너무 맛있네. 아, 춘천 하니까 춘천 놀러 가고 싶다. 어디든 놀러 가고 싶어요. 날이 따뜻해지니까. 매워. 짠. 이거 넣고 우동사리도 좀 넣고. 아, 감사합니다. 너무 이쁘다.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이뻐요. 진저에일 하이볼. 레몬 동동 하이볼. 와, 이거 6,000원이에요. 와, 이런 혜자스러운 상황. 짠! 맛있어. 너무 달지 않고 맛있어요. 이렇게 펼쳐서 하고 마늘 이렇게 하고 양파. 맛있겠지? 아, 어떡해, 다리 저려. 아, 나이 드니까 혈액순환이 잘 안 돼요. 아, 춘천 닭갈비. 아, 이거 춘천에 가서 먹어서 이렇게 놀러 가서 먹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렇게 떡이랑. 너무 달지 않고 맛있어요. 저 하이볼 막 얼그레이 하이볼 뭐 되게 많잖아요. 뭐 유자 하이볼 막 이런 거 되게 많은데 산토리 하이볼만 먹거든요. 너무 달아서. 근데 이거 안 달고 맛있어요. 아, 양 진짜 혜자스럽다. 아, 춘천 닭갈비집에서 이런 하이볼을 먹을 줄이야. 고기랑 야채랑 메추리. 근데 그 가족들이랑 찍은 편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가족들이 나와서 그런가? 출연자가 더 생겨서? 닭과 메추리의 조화.
고기 넣고. 와, 이거 진짜 실하네. 얘 진짜 실하네요. 고추 넣고, 우동사리도 넣고, 마늘도 넣고. 아, 진짜 놀러 가고 싶다. 아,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진짜 막 엉덩이가 들썩들썩해. 어디든 놀러 가고 싶은데. 근데 같이 갈 사람도 없고 여유도 없고. 현실은 혼술. 짠. 아, 그래, 이게 행복이지 뭐. 어디 가야 돼? 아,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 되지. 아니, 제가 그래도 작년에 유료 광고를 조금 많이 했었잖아요. 그래도 한 달에 한두 개씩 했었는데 요즘은 광고 문의가 다 성형외과 <laughs> 이런 것만 들어와요. 저 많이 뜯어 고쳐야 되나요? 그새 많이 늙었죠? 그래요? 아니라고 대답해. 근데 성형외과 이렇게 들어오니까 궁금하긴 해요. 하나 해볼까? 막 이런. 순응해야죠. 나이 먹는 거에 대한, 주름이 늘어가는 거에 대한, 흰머리가 생기고 많아지는 거에 대한 거에 이제 순응을 해야죠. 나이가 들은 걸 어떡해. 아, 날씨 좋다. 아유, 아유, 짠. 아, 날 위로해주는 건 우리 술밖에 없지. 그지? 아니, 우리 팡이님들 있지. 그 사람들이 그런 말 하잖아요. 열심히 하고 성실히 하다 보면 좋은 날 올 거야 라고 막 이렇게 해서 위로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사실 청년? 아니면은 열심히 살아가려는 청년 중에 하나로서 좋은 날 올 거야. 좋은 날 오기를 바라지 않아요. 그냥 그냥 평탄하고 평온한 날들이 오기를 바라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은, 나는, 적어도 나는 살아가는 데 있어서 고단하고 고행길이 펼쳐지지 않고 그냥 거저 순탄하고 일상적인 그런 평온한 날들이 바랄 뿐이에요. 인생 역전? 바라지도 않아요. 그거는 그 사람들 얘기지. 로또? 그것도 그 사람들 얘기지. 그저 행복을 바라지 않고 불행이 싫을 뿐이에요. 그 마음 뭔지 알죠? 우리 팡인들? 네. 그런 날이 올 거예요. 그죠? 이게 닭갈비들은 거의 다 닭다리살로 하기 때문에 이 뼈가 항상 있어요. 항시, 항시 뼈가 있어요. 대파랑 이거 야채 큼직큼직하게 들어가지고 달달하이 맛있어요. 짠. 아. 이걸 그리 욕심을 내고, 응? 아둥바둥, 응? 해요. 그냥 열심히 하루하루 살면 되지. 요. 애기들은 뭐가 저렇게 기뻐. 나도 어렸을 때는 낙엽만 굴러가도 웃을 때가 있었어요. 그런 때가 있었지. 귀여워. 아유, 좋을 때야. 내가 이런 말을 할 줄은 어떻게 알았겠어. 아, 마늘을 안 넣었어요. 마늘. 그래도 이렇게 사람이 단순하니 먹는 거 이렇게 행복하면이 그게 어디예요? 이런 게 행복이지. 단순하게 생각하고 심플하게 생각하면 스트레스 덜 받는데요. 살이 찌면 찌는 갑다. 뭐 누가 욕하면 욕하는 갑다. 뭐 이러고 살면 알겠지? 사장님, 저희 주먹밥 하나만 해주세요. 못 들었어. 제가 원래 목소리가 되게 작거든요. 그래서 정말 다른 사람 시끄러운 데 있을 때는 진짜 복식호흡 하려고 되게 노력하는데 목소리가 선천적으로 진짜 작아요. 왜냐면 심심하니까. 감사합니다.
볶음밥. 셀프 볶음밥 3,000원입니다. 볶음밥이 아니네? 나 볶음밥 시켰는데. 제가 주먹밥을 시켰나 봐요. 볶음밥을 먹고 싶어서 시킨 건데. 그러면 이거 볶아버리면 되지. 뭐야, 뭐 어때? 밥은 다 같은 밥이지 이거. 내가 살린다. 이 밥을 살린다요. 살릴 수 없을 것 같다요. 네, 우리 팡이님들은 여기 오시면은 저처럼 바보짓 하지 마시고 잘 시켜서 맛있게 드세요. 죄송해요. 와, 근데 주먹밥 양이 엄청 상당했거든요? 이거 거의 두 개인데? 왜 바보같이 주먹밥을 시켜가지고. 아무튼. 맛있네. 단무지가 있어서 달달해서 맛있어요. 나의 오늘 소중한 휴일이 거의 끝나가는구나. 전 딱 일요일만 쉬거든요. 빨간 날하고 일요일. 지금 이제 일요일 4시 다 됐어요. 아니, 그렇게 깔깔대고 웃더니 밥 먹을 땐 조용하네, 애기들이. 사장님이랑 눈 맞췄어요. 어렸을 때 제가 제기동에 살았었거든요. 근데 그 안암동에 아는 사람들은 분명히 아는 사람 있을 거예요. 아시는 분들 꼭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 철판볶음밥이 있었어요. 닭갈비집이었는데 이런 철판볶음밥인데 그냥 볶음밥도 판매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어린 학생들을 위해서. 볶음밥이 2,900원인가? 1인분에 막 2,900원인가 막 이랬어요. 근데 볶음밥만 이렇게 볶아가지고 이렇게 막 판매하고 그러셨거든요. 거기 안암동에. 야, 거기 진짜 맛있었거든요. 사장님이 정이 넘치셔가지고 그렇게 싸게 판매해 주시고 2,900원인가 1,900원 되게 싸게 파셨어요. 닭갈비를 안 먹어도 볶음밥만 이렇게 판매하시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랑 많이 먹었어요, 거기서. 배부르게. 팡이님들 짠!
우리 팡이님들 이번 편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혹시 새로 오신 팡이님들 끝까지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전통 춘천 닭갈비 원래 옛날부터 먹던 집이라 갖고 맛있는 거는 익히 알고 있었고, 적당하게 매운맛 선택해도 적당하게 매워서 술안주로 되게 좋은 집이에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맛있는 안주로 만날게요. 안녕. 팡팡.